저는 N잡으로 KBS와 37만 유튜버 영상에 출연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웹 디자이너이자 GIF 이미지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배정환입니다. 초기 비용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컴퓨터가 있어서 따로 들어가진 않았고요. 첫 달 수입은 한 35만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최대 수입은 올해 3월 약 450만원 정도 됐던 것 같고요. 최근에는 평균 250만원 정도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. 네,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애프터 이펙트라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배우셔야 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고객 응대와 판매 전략입니다. 저는 판매 플랫폼에서 평점 5점 만점으로 약 500여 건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우선 1대1 프리미엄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판매자로 활동하실 수 있게 전반적인 모든 것을 무제한으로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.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멘토링은 크게 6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필수 프로그램 설치 및 기본적인 사용 방법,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판매 루트, 그리고 단골 고객 만드는 방법, 이제 세 번째는 상대하기 어려운 이제 고객들 대응하는 방법이랑 이제 각종 노하우 등이 있고요. 네 번째는 이제 다양한 무료 플랫폼, 플러그인 정보, 그리고 다섯 번째 이미지나 영상 등 이제 다양한 출력 방법 등이 있고요. 여섯 번째로 이제 에펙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부업을 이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.